자, 이번 이경영 사가에서 밤에 심야 때 타임 세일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저는 산야초 꿀을 구매해서 오늘 도착을 했어요. 자, 안에 이제 사용 방법이나 뭐 우리 사장님이 파는 상품을 이렇게 소개하는 종이 같아요. 이 박스 안에 이렇게 뚜껑 덮어서 박스에 산야초 완숙꿀이라고 되어 있고요. 박스 안에 이렇게 안전하게 배송이 돼서 제가 꿀을 뚜껑을 잠시 열었습니다. 그랬더니 네, 살짝 맛을 봤어요. 엄청 달콤해요. 특유의 향도 나요. 처음 먹어본 꿀이라 어떻게 말하기는 그러는데 아마 드셔보신 분들은 와, 좋은 꿀이라고 아실 것 같아요. 그리고 건강한 꿀 맛인 것 같아요. 진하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전체적으로 보면 진해 보이는데 이렇게 위에 뚜껑이 약간 묻은 거 보니까 진해 보이진 않는데 먹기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밤꿀보다 훨씬 더 맛이 우리가 더 먹기가 좋은 것 같아요. 자, 주신 상품 잘 먹고 또 봬요.